건축산업기사 필기 건축설비 약전설비. 문제 다음 중 약전설비에 속하는 것은? 일. 변전설비 이. 전화설비 삼. 축전지설비 사. 자가발전설비. 정답 이 번 약전설비 전화, 인터폰, 전기시계, 안테나, 방범 및 화재경보설비. 문제 다음 중 약전설비 소세력 전기설비에 속하지 않는 것은? 일. 조명설비 이. 전기음향설비 삼. 감시제어설비 사. 주차관제설비. 정답 일 번 조명설비는 강전설비에 해당된다. 문제 인터폰 설비의 통화망 구성 방식에 속하지 않는 것은? 일. 모자식 이. 상호식 삼. 복합식 사. 프레스토크식. 정답 사 번 작동 원리에 따른 분류 프레스토크식, 동시통화 방식. 문제 TV 공청설비의 주요 구성기기에 속하지 않는 것은? 일. 증폭기 이. 월패드 삼. 컨버터 사. 혼합기. 정답 이 번 월패드 비디오 도어폰 기능뿐 아니라 조명, 보일러, 가전제품 등 가정 내 각종 기기를 제어할 수 있는 홈 네트워크의 기능을 가진 단말기.